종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교의 의미를 살펴보기 위해선 신앙을 알아야 되는데요. 신앙은 신 또는 초자연적인 절대자의 힘에 의존해서 인간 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또는 이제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찾고자 하는 그런 행위를 신앙이라고 합니다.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은 신앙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신앙을 체계화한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자, 종교는요, 일단 마음의 안정과 위로를 줍니다. 내가 너무나도 힘들고 아프고 지칠 때 이 종교를 통해서 마음을 단단히 하고 또 마음의 위안을 얻는다는 거죠. 자기 능력의 한계나 삶의 유한성과 같은 것들을 깨달았을 때 절대자에게 더 오래 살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와 같은 그런 기원의 과정에서 심리적 안정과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덕적 삶의 방향을 제시해요. 종교는 항상 도덕의 가르침, 사랑을 해라, 아니면 이제 다른 이들에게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내 이웃을 잘 보살펴라와 같은 그런 도덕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반성과 성찰을 강조하고 선악의 기준을 또 제시해주고 인간이 선한 삶을 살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계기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당연히 바람직한 종교가 그런 종교겠죠. 자, 사회 질서 유지와 사회 통합에도 기여를 합니다. 예전에 우리 그 고려시대 때 몽골이 침략했을 때 당시 고려의 많은 사람들은 불교를 믿고 있었고 나라는 또 굉장히 혼란하고 힘든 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자 팔만대장경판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대표적인 상황인 거죠. 종교는 그 사회가 추구하는 가치와 규범을 강화하고 현존하는 사회구조와 질서를 좀 정당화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자, 인류의 문화 발전에도 기여합니다. 이 정말 끝없는 신앙심으로 다양한 문화 작품들이 만들어졌고 지금 현재까지 인류가 길이 이렇게 추앙하는 이제 문화 예술이 되고 있죠. 뭐 석굴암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힌두교나 이런 불교의 다양한 나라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제 사찰이나 아니면 탑과 같은 그런 이제 문화적인 못들을 보면은 인류가 길이 길이 남길 수 있는 그런 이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회적 논란이 되는 종교 활동도 있습니다. 자신의 종교를 지나치게 강조해서 다른 종교를 뭐 배타적으로 대한다든지 아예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제 배타적으로 대한다든지 또는 현실 생활을 부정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죠. 게다가 사이비 종교라고 해서 도덕적인 규범을 바탕으로 하지 않은 잘못된 종교의 경우에는요, 사회 통념과 거리가 있는 비도덕적, 비인간적인 그런 의식들을 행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뭐 악마에 들렸다, 귀신이 들렸다라고 해서 자신의 자녀를 무조건 막 때려서 죽음으로 이르게 하는 그런 이제 사이비 종교들까지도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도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